이천오십 년 세계 시민과 세계 정부. 이천오십 년 세상은 국경을 초월한 연결된 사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알던 국가 중심의 정치에서 크게 벗어났고 곧이어 세계 시민권이 등장했습니다. 이천오십 년 사람들은 한 나라의 여권을 넘어 지구 전체에 통용되는 세계 시민 신분증을 갖게 됐습니다. 단순히 여행이 편해진 게 아닌 정치 구조를 바꾸었습니다. 이제 정책은 더 이상 한 나라만의 결정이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각국의 데이터를 분석해 기후, 식량, 감염병 같은 전 지구적 문제들을 국가들이 함께 해결하도록 조율합니다. 선거 역시 달라졌습니다. 국경 안에서만 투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지역과 기여하고 있는 공동체에 따라 다층적 투표권이 주어지죠. 한국에 살고 있지만 유럽의 환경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면 그 분야 정책에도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 정치는 국적이 아니라 참여와 책임으로 연결된 겁니다. 또한 모든 정책은 투명하게 공개됩니다. 에이아이가 초안을 만들고 시민들은 실시간으로 의견을 남기죠. 세계의회는 이를 공동으로 검토합니다. 정치 갈등은 줄고 정책은 더 현실적으로 변했습니다. 이천오십 년의 시민은 한 나라의 국민이기보다 서로에게 연결된 지구 공동체의 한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정치의 중심은 국가가 아니라 모두의 미래가 된 것이죠.